강남에서 30분 거리에 있는 다산 신도시 내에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는 지식산업센터와 상업시설이 건물 5동에 공존하는 업무와 생활 편의가 함께 제공되는 곳으로 자족도시의 전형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이곳은 강남에서 가장 가까운 지식산업센터인 성수동에서 사무실을 찾지 못해서 첫 번째 고려하는 지식산업센터로 더 많은 것을 누리면서 비용은 반으로 줄어드는 곳입니다. 7월부터 입주를 시작하는 다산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의 완숙천뷰가 근사한 실평수 55평 발코니 확장 면적을 포함하면 65평인 코너실이 보증금 4천만 원에 월 330만 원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렉스부동산 중개법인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